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인건축입니다. 오늘은 양평에 시공한 23평 주택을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부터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주택이고요. 좌측이 거실이고요. 중앙이 현관이고요. 그리고 우측에 방인데요. 우측 방 뒤쪽에 방이 하나 더 있어서 총 평수는 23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시공을 했어요. 그리고 지붕은 리얼 징크로 이렇게 깨끗하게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세라믹 사이딩 투톤으로 하단부는 블랙 계열의 회색, 그리고 상부는 아이보리 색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조명을 달았고요. 그리고 CCTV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이렇게 콘크리트를 하려고 이렇게 파 놓으셨어요. 지주분이. 계단도 만들고, 예. 저희하고 협의해서 저희한테 해달라고 그러면 저희가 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들어서면서 이와 같이 시공을 했고요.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서 출입문을 달았고요. 그리고 천장은 무결 편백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이와 같이 큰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저기 보이는 것은 삼연동이고요. 그리고 천장은 무결 편백으로 마감을 했고요. 우측은 이와 같이 이렇게 신발장을 시공을 했고요. 깨끗하게. 그리고 좌측과 정면은 템바보드로 이와 같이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전기박스, 스위치 등 이와 같이 시공을 했고요. 삼연동 들어서면서 블랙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이와 같이 조명 천장에 이와 같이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이와 같이 박스로 예쁘게 만들었고요. 등박스 만들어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거실은 이렇게 앞에 정면에 큰 창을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측도 이와 같이 창문을 달았고요. 그리고 거실에서 뒤쪽을 바라보면 이와 같이 상부장, 하부장 이와 같이 시공을 했고요. 조명은 예쁘게 이렇게 두 개씩 되어 있는 조명을 예쁘게 시공을 했습니다. 우측에는 냉장고를 넣었고요. 하부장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인덕션, 그 다음에 설거지통, 상부장 이렇게 시공을 했고, 좌측에는 이와 같이 밥솥, 렌즈 이렇게 쓰게끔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다용도실 이와 같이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전기 보일러 설치를, 아니 가스 보일러를 설치를 했습니다. 가스 보일러 다용도실에다가 이와 같이 시공을 했고요. 타일로 바닥도 했고, 우측 뒤에 사면 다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들어가서 정면에 보이는데도 방이 있고요. 우측에도 방이 있고, 좌측에는 화장실 이와 같이 깨끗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저 뒤쪽으로는 이와 같이 깨끗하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이와 같이 수건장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선반 하나 했고, 변기, 세면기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깨끗하게. 그리고 이쪽에 들어서면서 뒤쪽으로 이렇게 방이 하나, 창문 하나 했고요. 그리고 천장에 조명을 달았고요. 이와 같이 시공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안방인데요. 이렇게 좀 크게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도 창문을 했고요. 그리고 정면에도 이렇게 창을 했습니다. 깨끗하게 이와 같이. 그리고 바닥은 데코타일 좀 좋은 걸로 시공을 했고요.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방에서 나오면 거실 쪽 천장이 이렇게 이쁘게 보이겠고요. 이와 같이 이렇게 거실이 다 보이고요. 저쪽도 창을 하나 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도 창을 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한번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모기장 문도 예쁘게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방화문은 모기장 문이 따라오지는 않아요. 별도로 맞춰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을 한번 먼 데서 보여드리고요. 저쪽에 이렇게 예쁘게 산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주택은 이와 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주택이 모양 많이 안 내는 것들이 또 하자는 절대 안 나니까요. 결로하고 누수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요. 그리고 단열 또한 제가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수도가, 그 다음에 맨홀 이와 같이 시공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콘크리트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저쪽 뒤에 맨홀 했고요. 가운데 전기박스 했고요. 여기 맨홀 콘크리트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이와 같이 시공을 했고요. 곳곳에 이렇게 집수정 여러 개 했어요. 사실 토목 공사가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잘 하려고 그러면. 이와 같이 땅을 파서 나중에 콘크리트를 하려고 이와 같이 다 파놨습니다. 여기 수도가 하나 더 만들고 싶으셔서 이쪽으로 빼놓고 여기 맨홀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정화조 여기 오수면을 이렇게 했고요. 자, 뒤쪽은 자, 가스통 이렇게 놓았고요. 개별로 큰 건 놓아도 되는데 이렇게 갖다 놓는데도 여기 양평 쪽이니까 이와 같이 이렇게 했어요. 이와 같이 주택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예, 23평이지만, 예, 예쁘게 이렇게 시공을 한 것 같아요. 군더더기 없이 하자 없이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주택은 멀리서 보이면 이와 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와 같이. 예, 요즘 자주 영상을 올려드려야 되는데 좀 바빠 가지고요, 많이 못 올렸습니다. 다음부터 또 열심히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